수도권 최고의 관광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광명동굴이 지난 10월 12일자로 올해 관람객 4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12월 25일 40만 명 돌파에 비해 70여일 앞선 기록이며 2011년 개방 이후 현재까지 총 92만여 명의 관람객이 다녀갔습니다. 광명동굴은 현재 빛의 세계전, 광물아트전 등 다양한 볼거리가 제공되고 있으며, 특히 이달에는 10월의 동굴, 추억과 낭만이 머무르단 주제로 매주 시립합창단 공연과 3D 영화 상영 등이 다채롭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시는 앞으로 광명동굴 일대를 주변 수변시설과 문화시설을 연계한 예술과 휴양, 힐링이 함께하는 복합 문화휴식 공간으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광명시는 10월 14일 2014 광명시 여성지도자 어울림 한마당을 광명시민체육관에서 개최했습니다. 광명시 여성단체협의회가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김용연 부시장, 광명시 의회 의장, 국회의원, 도 시의원을 비롯해 관내 16개 여성단체 회원 등 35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먼저 1부에서는 여성 지도자의 그간의 노고를 치하하는 축사 등 의식 행사가 진행됐고, 이어진 2부 체육 행사에서는 공굴리기, 릴레이 등을 진행해 여성단체 회원 간의 단합된 경쟁을 통한 흥겨운 화합의 한마당으로 펼쳐졌습니다. 한편 이번 행사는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봉사해온 여성 지도자를 격려하고 회원들의 화합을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광명시가 10월 30일과 31일 양일간 열리는 2014 소자본 창업 및 경영개선 강좌에 참여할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철산도서관에서 열리는 이번 교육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광명센터와 공동으로 실시하며 창업자의 자세, 마케팅 전략 등 창업과 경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또 교육을 이수한 수료자에게는 소상공인 정책자금 우선 지원 대상으로 1년간 신청 자격이 부여되고 창업 컨설팅 등 지속적인 사후관리 서비스도 함께 지원됩니다. 참여 희망자는 신청서를 작성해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 광명센터를 직접 방문하거나 팩스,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